그러니까 탄수화물 안 먹으면 암이 죽기 전에 내가 먼저 죽는 거죠. 혈당을 피크 친다 그러죠. 그거는 암세포를 먼저 가요. 나쁜 탄수화물을 먹으면 암세포한테 먹이도 주면서 성장 호르몬까지 줘. 따따블로 자라는 거죠. 이거는 막 매년 여기저기 다 대라. 왜냐하면 너무 간단하잖아요. 뭐 갖다 대면 보이잖아요. 그리고 또 방사선 피폭을 안 받잖아요. 이거는 얻는 게 없고 돈과 시간과 방사선 피폭만 올라간다. 의미가 없다. 국가검진에서 하는 거는 너무 좀 사실 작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20년째 암 환자를 진료하고 있는 암요양병원 1세대 의사 이영석입니다.
네, 암 환자들은 이런 얘기는 한 번쯤 다 들어봤을 것 같아요. 탄수화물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 탄수화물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겁니까?
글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식이요법을 하는 의사잖아요. 대부분 이제 환우단체의 리더급 되는 사람들이 와서 왜 오느냐. 자기가 이제 나름대로 식이요법을 한 거야. 근데 한 1년쯤 하다 보니까 불안한 거야. 이게 제대로 하는지. 그래서 확인받으러 많이 와요. 그래서 첫 번째 와서 하는 말이 뭐냐면, 원장님 저는 탄수화물 하나도 안 먹었어요, 1년간. 아, 그래요? 뭐 먹었어요? 그러면 현미 먹고요, 채소 먹고요, 뭐 그래요. 그럼 현미하고 채소가 단백질이에요, 지방이에요, 탄수화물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거예요. 다시 정리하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음식의 영양소가 에너지를 만드는 영양소가 있잖아요. 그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인데, 우리 몸의 세포는 정상세포건 암세포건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써요. 그러니까 탄수화물 안 먹으면 암이 죽기 전에 <laughs> 내가 먼저 죽는 거죠. 단 이 말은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암세포는 약간 원시미개한 발전이 덜 된 세포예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탄수화물만 에너지로 써요. 근데 우리 세포는 물론 이제 뭐 우리 뇌라든지 적혈구는 암세포처럼 탄수화물만 에너지로 쓰지만, 아니, 몸의 주인이 탄수화물을 안 먹어. 그러면 다른 세포들은 그 비상 상황에서는 발전기를 다른 거로 돌려요. 뭐 지방이나 단백질을 탄수화물로 바꿔서 에너지를 쓸 수 있지만, 평상시에는 암이나 나나 다 탄수화물을 먹고 사니까 탄수화물을 하나도 안 먹는단 말은 거짓말이죠.
정답은 뭐예요?
좋은 탄수화물만 먹으라는 얘기인데, 그냥 탄수화물을 안 먹는다 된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죠.
예. 근데 기왕이면 암세포가 좋아하는 음식은 피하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암세포가 좋아하는 음식, 우리가 조심해야 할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암세포가 좋아하는 음식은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맛있고 달고, 그죠? 뭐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나쁜 탄수화물을 좋아하는 거지. 탄수화물이 한문으로 당이잖아요. 달달하고 맛있어서 이제 당인데, 나쁜 탄수화물은 뭐냐면은, 혹시 혈당지수라고 잘 아시죠?
네네.
들어보셨죠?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었어. 뭐 시금치를 먹고 뭐 비빔밥을 먹고 김밥을 먹었는데 비빔밥이 피를 못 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다 소화기관에서 분리수거를 해가지고 탄수화물을 먹으면 포도당 한 분자로 쪼개서 걔만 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피 속의 탄수화물 농도, 즉 혈당이 갑자기 상승하는 거, 이걸 우리가 혈당을 피크 친다 그러죠. 그거는 암세포를 먼저 가요. 그래서 몸에 있는 암세포로 다 가서 배 터지게 먹고 난 다음에 그 나머지를 정상세포가 조금 얻어먹는 거예요. 근데 좋은 탄수화물은 뭐냐면은 우리가 탄수화물 먹었을 때 혈당이 서서히 올라갔다 서서히 내려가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우리 모든 세포에 골고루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아무리 암이 온몸에 퍼진 진행된 암 환자라 할지라도 우리 뭐 100조 개의 세포 중에서 암세포는 1%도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의 99%는 정상세포가 먹고 1%를 가지고 지들이 나눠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탄수화물을 먹어야 된다. 왜냐면은 그 암세포는 이 번식 속도가 아무리 거북이 느림보 암이라도 정상세포보다 10배, 20배 많아요. 그런데 얘는 원시미개한 세포이기 때문에 에너지 효율이 아주 낮아요. 그러니까 정상세포의 10분의 1밖에 안 돼. 그러니까 10분의 1밖에 안 되는 놈이 10배, 20배 자라니까 정상세포보다 200배, 300배의 에너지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조금만 안 줘도 확 굶어 죽지. 우리는 조금 안 줘도 버티는데.
그럼 여기서 이제 GI 지수라는 말이 나오는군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GI 지수라는 게 뭐냐면 결국 탄수화물을 먹으면은 다 소화기관에서 입에서 위에서 췌장에서 쪼개가지고 포도당으로 된 다음에 얘만 피로 가잖아. 그래서 얘가 세포로 가서 쓰이잖아요. 그랬을 때 포도당 링게로 맞으면 100g을 맞으면 혈당이 100이 올라가요. 이걸 100이라고 봤을 때 고구마 100g 먹으면 혈당이 얼마 올라가느냐, 소고기는, 현미는, 뭐 당근은 이 비율을 정한 게 당지수예요.
아, 그러니까 100g 기준으로 수치를 나타낸 거군요.
그렇지. 그렇죠.
그대로 다 가면 100이고.
그렇죠. 그게 포도당이고. 그래서 PET-CT의 원리가 그거잖아요. PET-CT가 당지수가 이제 100인 포도당 수액을 놓잖아요. 그래서 요만한 링거를 맞아요. 그게 포도당 수액인데 그 포도당 분자에 핵을 발라놓은 거예요. 그러면 정맥주사를 싹 놓으면 20초 만에 온몸으로 번지겠죠? 그러면 모든 세포가 뭐예요? 밥이 왔잖아. 그러니까 서로 뺏어 먹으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힘센 놈, 그게 암세포 또는 만성염증세포가 다 뺏어 먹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요 점이 암이었다 그러면 일로 주사를 놓으면 여기로 다 들어가서 얘들이 배 터지게 먹고 나서 그 나머지가 이제 정상세포로 가니까 여기에 다 모여 있잖아요. 그럼 여기 핵을 발라놔서 감마선이 나와. 그걸 감마 카메라로 딱 찍는 게 펫이에요.
아, 좋은 탄수화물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은 좋은 탄수화물이라는 정확하게 어떤 탄수화물일까?
그죠. 좋은 탄수화물은 이제 혈당 지수가 낮아서 서서히 혈당이 올라가기 때문에 모든 세포로 골고루 가는 건데, 그게 바로 뭐냐면 채소 속에 있는 탄수화물들이. 왜냐하면은 채소에는 80%가 불용성 식이섬유예요. 그래서 우리는 소나 말처럼 되새김을 못하기 때문에 그 식이섬유를 포도당으로 쪼개서 흡수를 못하고 뱃속에서 불끈불끈 다 대변으로 나가요. 그러니까 채소에 있는 탄수화물은 먹어도 혈당이 서서히 올라갔다 서서히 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음식들이 이제 채소라든지.
그렇죠. 아니면 통곡류라든지. 그러니까 아예 뭐 쌀 같은 것도 많이 깎을수록 백미가 되고 안 깎을수록 현미잖아요. 과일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껍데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흡수를 천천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채소류, 다양한 채소류, 통곡류 이런 것들이 좋은 탄수화물이다.
지금 원장님, 저희가 이제 암을 예방하기 위한 음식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음식이 단순히 혈당에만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호르몬에도 영향을 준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제 암 환자 입장에서 보면은 왜 그러면은 탄수화물을 조절을 잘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두 가지 이펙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쁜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어. 그래서 혈당이 올라가, 급히 올라가. 그러면 암세포한테 먹이를 충분하게 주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 뭐냐면 이제 급격하게 혈당이 올라가면 뇌가 그걸 알아차리잖아요. 그럼 췌장한테 막 명령을 내려요. 야, 빨리 인슐린 부대를 내보내라. 그러는 거야. 인슐린은 뭐 하냐면은 피 속에 있는 포도당을 세포로 옮겨주는 택배차예요. 그러면 인슐린이 막 나와서 피 속에 있는 포도당을 세포로 넣으면 혈당은 떨어지고, 그러면 세포는 먹이가 들어서 살게 되는 이런 메커니즘인데, 인슐린이 나올 때 췌장에서 인슐린만 나오는 게 아니라 혹시 IGF-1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네.
IGF-1.
IGF-1?
예.
뭐죠?
그게 뭐냐면 insulin like growth factor 1. 그러니까 분자 구조가 인슐린과 비슷하게 생겼는데 인슐린이 아니고 성장 호르몬이라 이거죠. 뭐냐면은 혈액 속에 돌아다니는 암세포를 성장시킨다. 그러니까 뭐예요? 나쁜 탄수화물을 먹으면 암세포한테 먹이도 주면서 그 암세포의 성장 호르몬까지 줘. 그러니까 얘는 따따블로 자라는 거죠.
그럼 이 성장 호르몬이라는 뜻이 우리 인간을 자라게 하는 게 아니라 세포를 자라게 하는 성장인자인 거예요?
예. 그렇죠. 성장 호르몬이 뭐 우리 세포도 자라게 하죠. 그 얘가 뭐냐면은 우리가 자라지 않는 사람들을 dwarfism, 그 왜소증이라고 그러잖아요. 난장이라고. 원인에 따라 종류가 여러 종류 있는데 네이버에 보면 라론 신드롬이라고 있어요.
예.
그거는 이제 전 세계 한 30만 명 정도 사시는데 대부분 저 안데스 산맥의 고원지대에 사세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다 이렇게 왜소증 환자들인데 높은 고지대에 사니까 칼로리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아주 고칼로리, 고지방 음식을 먹어요. 딱 보면 당뇨하고 암 걸리게 생겼어. 그리고 전부 다 뭐랄까 복부 지방이 커요. 막 배도 많이 나오고 딱 보면 안 건강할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당뇨와 암이 없는 거예요.
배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노화도 안 일어나고 당뇨도 안 생기고 암도 안 생겨.
오.
아, 좋잖아요.
예.
그래서 영국 의사가 왜 그럴까라고 이제 연구를 해봤는데 20년을 같이 사는 거예요. 그 사람들하고. 그래서 알아냈어요. 뭘 알아냈냐면 이 환자들은 그 성장 호르몬이 안 나오는 왜소증이다. 그러니까 세포도 안 크게 하니까 자라지 않으니까 노화도 안 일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당뇨도 안 생기고 암도 안 생기고 그렇더라. 그래서 IGF-1이 결핍된 왜소증 환자다. 우리는 먹으면 이제 성장 호르몬 나온다고 봐야 돼요. 나쁜 탄수화물 먹으면 성장 호르몬 나와요.
자, 그러면은 음식 먹는 순서는 상관이 없나요?
종류? 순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순서를 잘 지키면 전체 당지수를 낮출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당지수가 20인 거하고 50인 거하고 같이 먹으면 70 나누기 2에서 35가 되는 게 아니라 25로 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뭘 먹냐면 제일 먼저 채소를 구워 먹거나 쪄서 많이 먹은 다음에 과일을 잽싸게 먹고, 그 다음에 단백질, 그래서 뭐 두부라든지 낫또라든지 뭐 콩 제품, 아니면 이제 콩물 이런 걸 먹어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거죠. 아니면 이제 생선이라든지 아니면 뭐 닭고기라든지 이런 걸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일 끝에 탄수화물을 먹는 거예요. 근데 탄수화물도 이때는 반드시 백미를 먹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백미를 먹으면 안 돼요. 혈당이 올라가니까. 그래서 가능하면 깎지 않은 것들, 현미를 먹는 게 좋겠죠. 암 환자는 현미나 귀리밥을 먹으라 그러고, 암 환자가 아닌 분은 잡곡을 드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후식처럼 뭘 먹냐면 이제 견과류를 먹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는 원래 굉장히 천천히 먹거든요. 이거 보통 암 환자들 보고 1시간 정도 걸리게 먹어요. 천천히, 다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자, 순서가 확실해졌네요.
예, 예.
나쁜 탄수화물과 좋은 탄수화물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거는 피해 주십시오.
예, 예.
피할 음식을 몇 개만 좀 짚어주신다면.
아, 피할 음식.
예.
피할 음식이 많은데, 일단 색깔로 해가지고 우리가 알기 쉽게 내가 500 음식이라고 이름 지은 게 있어요.
500이요.
예, 500이 아니고 5개의 흰 거.
네.
<laughs> 그게 이제 제일 먼저 흰 쌀밥, 백미, 그 다음에 흰 소금, 그죠?
예.
그 다음에 흰 설탕, 그리고 흰 밀가루, 다 정제된 탄수화물이잖아요. 그리고 흰색 조미료들, 이런 것들을 피하고, 그 다음에는 계속 뭔가 음식에 장난을 치면 안 돼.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성말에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주셨는데 사탄과 마귀가 요리사를 보내. 자꾸 음식을 깎고 손을 대고 이렇게 조리를 할수록 나쁜 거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로우 푸드, 있는 그 자체로 먹자. 그래서 가공식품, 또 요즘은 초가공식품하고 있잖아요. 정말 맛있게 하기 위해서 가공을 여러 번 한 거, 그리고 인스턴트식 뭐 이런 것들 사실 피해야 되겠죠.
예. 자, 그럼 반대로 이거는 꼭 챙겨 드세요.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을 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채소는 많이 먹고, 왜냐면 WHO 세계보건기구에서 사람들한테 권하는 식이 그 피라미드가 있어요. 제일 밑에 있잖아요.
네.
밑에 있는 게 뭐냐면 신선한 채소예요. 과일이 아니에요. 채소를 일반인한테 하루 5접시 이상 먹자. 그리고 제일 꼭대기에 있는 건 뭐냐, 일주일에 0번 내지 1번 먹자. 그게 붉은 고기예요. 먹지 말라는 얘기죠. 그래서 채소, 신선한 제철 채소, 그리고 소량의 신선한 다양한 색깔별로의 제철 과일, 그 다음에 통곡류. 그래서 뭐든지 전체식을 하자. 그러니까 토막 내지 말고 채소도 뿌리하고 줄기가 있으면 같이 먹고 자르지 말고, 곡식도 까지 말고 통곡을 먹자. 이런 전체식을 하자고 제가 권합니다.
네. 자, 지금 암을 예방할 수 있는 음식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눴잖아요.
네.
이제 오랜 기간 경력을 가진 암 예방 전문 의사로서 혹시 이 음식을 통해서 이런 암을 극복한 사례 좀 한 가지라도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사례요. 제가 2006년인가 한 20년 됐어요. 저희 아버님 때문에 이제 그 세브란스 옆에다가 처음으로 이런 식이요법을 하는 암병원을 만들었어요. 뭐 그때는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람한테 손가락질 받았겠어요. 정신이 이렇게 됐다 뭐 이랬는데, 첫 번째 환자가 우리 아버님이지 뭐. 우리 아버님을 임상으로 한 거죠. 그래서 그때 삼성병원에서 수술하고 담당 교수님이 아버님 수술을 잘 됐는데 3년 후에 살아계신 율이 20, 30%가 안 된다. 그런데 내가 무슨 소리야, 내가 살릴 거야. 그래서 이제 독일에 있는 거슨요법을 배워서 그때는 뭐 다른 치료할 무기가 없어요. 뭐 국산 뭐 주사약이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주로 식이요법 위주로 간 거죠. 그래서 저희 아버님 13년 반 살았고, 또 한 사람 예를 들자면 우리 집사람의 운동 파트너 친구예요. 6년 전에 췌장암 진단받았어요. 황달이 생겨서 갑자기 응급실 갔는데 췌장암이라고 그래가지고 정신이 없었죠. 그러니까 수술도 이제 뭐 처음에 못하고 막 그랬는데 그분이 진짜 나도 그렇게 열심히 할 줄 몰랐어요. 지금도 일주일에 두세 번씩 꼬박꼬박 와서 치료받으시고 식이요법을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하세요. 근데 웃기는 게 2년 전부터 모든 검사가 정상이에요. 또 웃기는 게 자율신경 검사를 한번 해봤거든요. 저 사람이, 저분은 도대체 신경구조가 어떻게 됐을게. 그리고 아무 걱정을 안 하세요. 봤는데 자율신경이 실제 나이보다 7살 젊게 나왔어요. 우리 병원에서 검사하는 사람 중에서 가장 좋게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막 걱정을 막 땡겨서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결코 결과 안 좋아요.
예.
그냥 내려놓고 노력을 하면 걱정할 시간이 없어요. 근데 걱정하는 사람은 대부분 뭐냐면 노력을 안 해. 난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못하니까 계속 걱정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급속도로 나빠진다.
현장에 나와 있는 김현욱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현재 비교원에서 인터넷만 새로 가입해도 최대 48만 원, 전화기 안 바꾸고 통신사만 바꿔도 최대 30만 원까지 혜택, 심지어 정수기 렌탈은 30만 원까지 드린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아, 추가 속보가 돌아왔습니다. 지인 추천 시 신세계 상품권 8만 원까지 무제한이라고 하는군요. 근데 이거 맞아? 1670-2521 또는 네이버에 비교원 검색, 지식의 길에서 봤어요라고 하면 비밀의 혜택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이거 비교원 대박인데? 원장님, 건강검진은 1년에 한 번씩은 꼭 받아야 된다는 얘기를 듣잖아요.
예.
우리가 흔히 받는 건강검진, 진짜로 내 건강을 확인해 주는 방법은 맞습니까?
검사는 무조건 해야 돼요. 어딘가 조직이 망가져서 환자가 된 날을 보는 몇 가지 검사를 하는 거예요. 피 검사 하잖아요.
네네.
그러면 자기 결과가 나오고 옆에 범위가 나와. 이 범위가 많은 사람들은 정상 범위로 알아요.
네네.
의료인들도 이거 정상입니다 그런다니까 요 안에 들면 그 안에 든다고 해서 좋아할 게 하나도 없어요.
네.
우리 아들이 학교를 다니는데 한 반에 100명이 수업을 해. 근데 95등 갖고 만족을 하나요? 그래도 한 50등은 해야 되지 않나? 그게 문제란 얘기예요. 우리 병이 전부 암 환자잖아요. 하는 소리가 그래요. 자, 이 항암하는 날마다 피 검사하는데 100점이래요. 항암하는 날은 항암 오늘 할 수 있나 없나만 보는데 거기에서 망가졌으면 당신은 항암 못해요. 당연히 그거는 기본이어야지 라고 말해주고 싶지만 그러면 너무 또 실망하시잖아. 이건 우리나라의 어떤 시스템인데 우리가 공복 혈당을 99까지를 레퍼런스 레인지야. 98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뭐 아니에요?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그렇지 않으면 이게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혈액검사, 건강검진을 하되 조금 알려지지 않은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고 이 검사가 나한테 어떤 의미인가를 잘 해석해야 돼요.
15등 정도 안에 들었다 라고 이해를 하는 거고, 검사의 내용은 뭐냐면 구조가 망가졌냐를 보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내가 얼마만큼 건강한 걸 보려면 기능이 잘 돌아가는 걸 봐야 돼. 그래서 우리 몸이라는 게 오늘까지 건강하다가 내일 0시부터 환자가 되는 일은 없어요. 그 과정에 미병 기간이라는 게 있죠. 구조는 망가지지 않았지만 기능이 나빠지는 단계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구조가 망가지지 않았다는 건 정말 다행인데 내 기능이 어떨까? 영어로 건강, 헬스라는 개념은 질병이 없다는 개념이 아니거든. 질병이 없는 건 기본적인 거고, 내 모든 세포와 조직과 장기가 얼마나 합리적으로 잘 돌아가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물론 정신까지 건강까지 포함한 게 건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자동차가 갈 때 휘발유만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엔진오일이 필요하잖아요. 세포가 대사가 돼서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니까 엔진오일이 필요한데, 엔진오일이 뭐냐? 비타민, 미네랄, 호르몬, 자율신경이에요. 또 우리는 점점 외부로부터 적들한테 공격을 받잖아요. 그걸 극복할 수 있는 군사들이 면역 시스템이잖아요. 내 면역 시스템은 건강한가? 최소한 요 정도는 좀 체크를 해야 건강검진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그 관심을 좀 가져라 라고 한다면 사실은 국가에서 해주는 무료 검진만으로 충분한가라는 겁니다.
세상에 어느 나라가 전 국민을 대상으로 공짜로 검사를 해줘요. 너무 고맙죠. 근데 제대로 좀 해줘야지. 한번 보세요. 국가검진에서 하는 거 보면 최소한 두 통은 뽑거든요.
예.
국가검진하는 분들 갖고 오면 5개인가 해요. 아니, 좀 그냥 피 뽑아가지고 한 100개 정도 하지. 아까운데 5개만 하는 거야. 그런데 사람들은 거기에서 문제가 없으면 나는 100점, 내 몸이 깨끗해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항상 뭐라 그러냐면, 예를 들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걸리는 병 순서대로 해서 20가지를 했는데 아직까지 결정적으로 환자가 아니다. 결정적이란 말이 중요해요. 라고 이해해야 되고, 만약에 삼성병원 가서 200만 원짜리 했다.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 잘 걸리는 병 한 50가지를 했는데 아직까지 망가진 증거를 못 찾았다라가 맞는 거지, 내가 깨끗해서 이제 문제가 없어서 앞으로 집행유예를 10년 받았기 때문에 10년간 검진 안 해. 이건 아니란 얘기죠. 오늘 아침에 온 환자분이 직장을 이직하면서 작년 4월부터 해가지고 8월까지 3번 건강검진을 한 거예요. 직장을 옮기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멀쩡했는데 내시경 3번 한 거죠. 그런데 올 7월 달인가 건강검진하니까 위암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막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많은 환자가 우리 병원에서 나한테 막 화를 내요. 그래서 내가 가만히 듣고 있어. 다른 병원에서 이제 받은 화를 나한테 다 푸는 거지. 화를 풀어줘야지 그 사람이 병이 나요. 그래서 이제 들어준 다음에 하나씩 하나 설명해줘요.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왜 작년에 100만 원짜리 했는데 문제 없었는데 왜 갑자기 암이 생긴 거야? 또는 작년에는 내시경 하니까 멀쩡했는데 올해 하니까 위암 말기래네? 뭐 작년 겨울에 폐가 멀쩡했는데 갑자기 폐암 말기래네? 이런 사람도 많아요. 우리가 지금 이 진단 기법이 아주 발전하고 장비가 발전해서 화질이 엄청나게 좋아졌다 하더라도 1mm보다 작은 종양은 발견할 수가 없어요. 거의 불가능해요. 그런데 암이라는 거는 그 현미경적인 세계잖아요. 예를 들어서 누구나 매일매일 암세포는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나 다 암 환자가 안 되는 건 면역세포가 다 처리해버리는 거야. 근데 어떤 놈이 거길 피해가지고 살아남았어. 이제 막 번식을 할 거 아니에요? 1, 2, 4, 8, 16, 31호. 그러면 한 개의 암세포가 1mm까지 자라는데 빨리면 1년도 있지만 느리면 20년 걸리는 암도 있어요. 그럼 안 보이잖아요. 그럼 1mm가 1cm로 자랄 때는 요 기간에 10분의 1도 안 걸릴 수가 있어요. 자라는 속도가 시간에 따라 비례곡선이 아니라 10년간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했다가 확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는 보이지 않은 정도의 작은 암이었다가 뭐 1년 사이에 보이는 크기로 딱 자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원장님, 국가에서 해주는 무료 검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추가 검사를 뭔가를 더 해야 됩니까?
그렇죠. 저는 반드시 추가하라 그래요. 1번 내시경을 꼭 하세요. 국가검진에서 보면은 공고사항이 35세 이상 우리나라 성인은 위내시경은 매년 하라고 돼 있어요. 전 세계 위암 발병 1위 국가잖아요. 근데 또 웃기는 게 위암과 대장암은 발병 기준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위는 짜고 맵고 탄 음식 먹는 사람이 잘 걸리고, 대장암은 채소 안 먹고 육식 위주로 서양식 음식을 먹는 사람이 잘 걸리고, 동양식 음식과 서양 음식이 다른데 둘 다 1등이야. <laughs> 위암도 1등이지만 대장암도 1등이에요 지금. 그래서 대장내시경도 해야 되는데, 대장내시경을 옛날에는 다 50대 넘어서 한다고 막 그랬고, 국가검진에서는 대장내시경을 안 하고 분변 검사를 해요. 대변을 받아서 거기에 피가 있나를 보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대변에 피가 보일 정도면 대장암이 엄청 진행된 거예요. 그래서 대장암 내시경도 자주 하는데, 요즘 30대가 대장 내시경 하면은 용종 떼는 친구들 많습니다. 왜냐하면 소화된 식습관을 하잖아요. 그래서 대장 학계 공고는 뭐냐면 135예요. 예를 들어서 올해 대장 내시경을 했더니 용종이 나와서 뗐어. 그러면 3년마다 하라고 돼 있어. 근데 대장 내시경이 꽝이야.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5년마다 하라고 돼 있고, 가족력이 있다든지 위험 요소가 있는 사람은 매년 하라고 돼 있어요. 이제 위내시경, 대장내시경도 30대가 되면은 부모님이 성인식 하듯이 한번 해줘야 되고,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계속 해야 돼요. 두 번째는 초음파. 이거는 막 매년 여기저기 다 대라. 왜냐하면 너무 간단하잖아요. 뭐 갖다 대면 보이잖아요. 그리고 또 방사선 피폭을 안 받잖아요. 그래서 갑상선부터 시작해서 유방, 복부, 뭐 골반 다 이렇게 하세요. 국가에서 검진을 해주니까 너무 고마운데 그거를 기폭제로 삼아서 반드시 해야 될 건 내시경하고 최소한 초음파는 꼭 추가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반대로 불필요한 검사도 혹시 있을까요?
불필요한 검사도 많죠. 우리가 온몸의 암을 발견하기 위해서 CT를 머리부터 발까지 찍는데 1cm 가까이 다 잘라서 찍자.
네.
그거 시도하다가 안 했어요. 그 방사능 피폭량이 얼만데. 제일 불필요한 게 뭐냐. 건강검진할 때 허리 디스크가 많다니 목 척추부터 해서 허리 척추까지 디스크 검사 한번 하자. CT나 MRI 찍자. 근본적으로 CT는 방사선 피폭 때문에 꼭 필요할 때만 해야 되고, 두 번째 MRI는 가성비를 생각해요. MRI는 한 부위 찍는데 한 40, 50분 걸려요. 금액 투자와 시간 투자를 하는데 얻을 게 뭐 있나를 생각해야 되는 건데, 척추를 갖다가 이번 기회에 CT와 MRI를 다 찍자. 이거는 얻는 게 없고 돈과 시간과 방사선 피폭만 올라간다. 의미가 없다. 그래서 뭐 머리 CT, 머리 MRI, 척추 CT, 척추 MRI는 그건 정말 의미가 없는 거다. 그 다음에 PET-CT. 이게 뭐 PET-CT가 제일 비싸니까 온몸을 다 한다며 그냥 이번 기회에 온몸 암이 있나를 보자라고 하는데, PET-CT는 가장 안 정확한 검사예요. PET-CT라는 거는 어디에 유용하냐면은 유방암을 수술한 분인데 이게 재발했거나 아니면 어디 전이 갔냐를 추적 검사할 때 필요한 검사지 내 몸 어디에 암이 있냐를 찾기 위한 검사는 아니다.
그 말씀 중에 CT와 관련해서 방사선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우리가 이제 1년에 한 번 뭐 CT를 찍었다 그러면 위험한가요?
그렇진 않아요. 우리가 이제 방사선 피폭량을 재는 기준이 있는데, 우리나라 원자력 안전연구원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나온 게 뭐냐면 1년간 얼마만큼 피폭을 받아야 되냐고 법적으로 정하는 게 있어요. 일반인은 1년에 1 내지 5mm 15 이상 피폭을 받게 되면 문제가 된다. 웃기는 게 방사선 이 위험물질을 취급하는 의료인들 1년에 그 기준이 얼마냐면 50mm 15이에요. 같은 사람인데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정확하게 모른다. 왜냐하면은 방사선 피폭을 가지고 임상할 수 없잖아요. 그러나 이제 한 번에 100mm 15 이상이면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의심하는 정도다. 너무 민감할 필요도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매년 PET-CT로 건강검진을 한다고 그건 어리석은 짓이다. 쓸데없이 남용할 필요는 없는 거죠.
네. 이제 그 암과 관련된 의사시니까 종양 표지자 검사라는 걸 한다고 들었는데 이건 믿을만 합니까?
환자들이 그래요. 아니 왜 병원 가면 뭐 일주일마다 3번 검사하더니 입원시켜서 3박 4일 굶겨서 검사하고 한 번만에 탁 아는 검사 없냐? 그러는데 없어요. 그래서 엑스레이 찍고 초음파 찍고 CT 찍고 MRI 찍고 피 검사하는 이유가 민감도와 특이도가 있는데 그게 100%인 검사가 없어요. 민감도는 병이 있는 걸 있다고 알아낼 확률, 특이도는 없는 걸 없다고 알아낼 확률인데 그게 다 100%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검사를 겹치게 해서 정확도를 높이는 건데, 우리 병원 전부 암 환자잖아요.
이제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모든 암에 대해서 피검사에 종양표지 인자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종양표지 인자가 다 합해도 10개도 안 돼요. 대부분의 암은 알 수가 없어요. 유방암은 있거든요. 유방암은 이제 CA15-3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유방암 환자 우리 병원에 오는 사람 10명 중에 8명은 다 참고치 이하로 돼 있어요. 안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유방암에 걸리면 바로 유방표지인자 올라간다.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혈액검사도 하지만 유방 초음파나 유방 엑스레이를 찍어서 전체적인 거를 보고 판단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게 암 환자가 올라가 있는 경우도 20, 30% 이상 있거든요. 정말 간단한 피검사 하나로 알 수 있으면 정말 유익한 검사였죠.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그 피검사에서 종양표지 인자가 정상이라고 해서 내가 그 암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완전 잘못된 생각이다. 그래서 종양표지 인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있나 없나를 발견하는 검사라기보다는 암이 치료가 잘 되고 있나, 아니면 이게 지금 재발을 했나, 이런 거를 추적할 때 좋은 검사다. 하지만 건강검진에서도 꼭 해보셔라.
자, 마지막으로요. 국가에서 하는 무료 검진에서는 5가지 정도밖에 혈액 검사로 나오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면 의사로서 많은 시청자분들께 혈액 검사할 때 반드시 이 부분을 좀 추가하십시오라는 부분이 있을까요?
국가검진에서 하는 거는 너무 좀 사실 작아요. 그러니까 혈액검사도 조금 더 췌장 기능이 어떤지도 좀 보는 검사도 좀 하시고, 전해질도 좀 폭넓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당뇨 환자 많으니까 당화혈색소. 그러니까 혈당 검사는 피 뽑는 순간에 혈당을 보는 거고, 당화혈색소는 2, 3개월 동안 혈당이 어떻게 됐나를 보는 거고, 요 정도는 꼭 좀 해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뭐냐면 좀 이렇게 형편이 된다, 기회가 된다 그러면은 기능의학적인 거, 내 몸의 비타민 밸런스는, 미네랄 밸런스는, 뭐 면역 시스템은, 또 산화 스트레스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더 좀 더 한다 그러면은 유기산 검사를 하는 거예요. 소변 유기산 검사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내가 먹은 음식들이 내 몸에서 대사가 잘 되고 있는지, 이게 잘못되고 있다면 앞으로 병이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내가 어떤 그 식품을 먹어야 될지, 어떤 영양제를 선택해야 될지를 기준이 되니까 이런 기능학적인 검사도 한 번쯤 해보면 어떨까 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